중반 올라올 수 있는 마필이 8번 와이키키, 9번 딘체로에서 이 두 마리 마필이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상태가 안 좋았다가 좋아진 마필 두 마리, 요게 바로 핵심이에요. 첫 번째로 10번 오르세인데, 자, 최근에 다리 쪽이 안 좋아서 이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입니다. 이 부산시장배까지 나갔던, 부산 광역시장배까지 나갔던 마필인데, 직전도 그렇고 다리 쪽이 안 좋다 보니까 계속 좀 부진했는데, 이번에 상태가 화려하게 올라왔고요. 자, 메인 승부처인데요.
2번 두마리 감싸고 바깥쪽 5번마 킹스타콜 추격을 합니다만 단독 선두 6번마 머스탱선 직선주로 크게 앞서 나갑니다.
자, 여기 충마로 믿고 들어가는 마필은 6번 머스탱선입니다. 뭐 다른 걸 다 떠나서 마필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단독 선두 문세영 기수와 호흡 맞추는 6번마 머스탱선 단독 선두에 2위 다투는 2번마 스카이레오를 안쪽에서 따라붙는 4번마 콩코드 모멘트가 직선주로 2위까지 따라붙었습니다.
3번마 콩코드 모멘트, 이번 주 새벽 조회시에 급작스럽게 강도를 올렸어요. 아무도 보지 않는 마필일 텐데 요 마필도 지금 상태 자체가 제가 뭐 아무리 눈을 비비고 봐도 상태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바깥쪽에서는 4번마 리드 어게인이 바깥쪽 3에서 2위 자리 노리고 있습니다. 6번마 머스탱선 단독 선두에 상당히 2위입니다.
3번마 콩코드 모멘트까지 배팅 들어갑니다.
네, 전국에 계신 경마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6년 2월 26일, 자, 2월 마지막 주 금요 경마 박종혁의 승부조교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2월 셋째 주 2월 월말 경마입니다. 이번 주까지만 좀 여러분들이 좀 고생하시면은 3월달 봄철 경마 되면 아마 좋아질 겁니다. 분명히. 박종혁이도 참 안타까워요. 최근에 보면은 내용은 좋은데 실제 마권을 연결시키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고 또 1, 3착 승부가 많고, 어차피 이제 경마라는 게 결과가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결과 보고 실망을 많이 느끼신 분들도 계실 텐데, 뭐 과정을 중시하는 분들은 박종혁이의 믿음을 가져주셔도 괜찮을 거라고 아마 생각을 하실 겁니다. 자, 오늘 승부처는 4, 9, 10, 11경주, 후반부 쪽에 좀 승부처가 몰려 있고요. 11경주 메인 승부처로 예고를 드리겠습니다. 자, 1경주입니다. 1000m 국내산 6등급 12마리 출전하고요. 2번 유성빅토리가 걸음이 아주 좋네요. 인코스까지 받고 또 유현명 기수 뭐 조성권 기수가 지금 서울 올라가면서 뭐 유현명 기수가 뭐 완전히 날라댕기죠. 유현명 기수. 뭐 요새는 뭐 인기만 가지고 장난도 없는 것 같아요. 예, 아주 뭐 매진하고 있는 유현명 기수고, 그 다음에 12번마 미스캔버라. 자, 이 메리피자마인데 주행심사도 잘 받았지만은 훈련 내용이 상당히 좋습니다. 12번마 미스캔버라. 그 다음에 10번마 동남최고. 이 마필이 직전까지는 말이 조금 무거웠는데 이번에 강도를 올리면서 이성재 기수가 지난번에 타보고 머리차 오착인데 뭐 나름대로 가능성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이성재 기수가 이번에는 상당히 의욕을 가지고 훈련을 했는데 말이 스스로 뛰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선행까지도 초반 앞선 공략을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 이제 8번마 기프티드선 직전 경주 역시 가능성을 보였던 마필입니다. 이 외에는 이제 4번 더비골드하고 6번 엘버트 비카가 4번하고 6번이 조금씩 낮은 정도인데 좀 지켜봐야 되겠고, 1경주는 2번, 12번, 10번, 8번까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2경주입니다. 1200m 6등급 14마리가 출전합니다. 5번 담양장군이 직직전 말이 좀 끌리면서 입상을 못했었고 직전에는 역시 입상을 차지를 했는데 여전히 좋습니다. 더 안정감 있는 걸음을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10번마 하이퍼스타, 10번 하이퍼스타. 지난번에 인기 1위였는데 전개상에 좀 아쉬움이 있었고 사실 상대가 강했어요. 3번이 선행가고 1번, 5번이 이 안쪽 바깥쪽으로 바로 따라붙으면서 8번이 뭐 어찌할 도리가 없었고요. 직전보다는 편성이 약해졌다. 여기 13번마 불꽃청춘은 사실 이거는 현장에서 좀 봐야 돼요. 이 조교 때 걸음이 실전에서 안 나와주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4번마 탐라천하 직전에 강하게 추천드렸던 마필이죠. 아쉽게도 3착을 했는데 탐라천하도 좋아졌다. 여기 이제 6번 블루캣 도전이 가능하겠죠. 일단은 5번 담양장군이 안정된 걸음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자, 3경주입니다. 1200m 암말 경주로 14마리가 출전하고 있는데 일단 여기 가장 눈에 띄는 마필은 5번 반지의 여전사입니다. 데뷔전에서도 에이스파워에 붙여서 강하게 추천을 드렸던 마필인데 조금 힘이 덜 찼는지 4위에 그쳤어요. 하지만은 반지의 여전사는 지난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걸음이 계속 늘고 있어요. 5번 반지의 여전사, 이번엔 선행까지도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다. 여기 6번마 블랙테트라라고 하는 신예 마필이 상당히 좋습니다. 역시 유현명 기수인데 소속조의 시크릿 로즈라는 마필, 4전 동안 두 번 입상이 있는 마필인데 그 시크릿 로즈라고 하는 마필하고 병합 조교를 했을 때 걸음이 안 밀리더라. 그런 부분에서는 주의를 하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9번마 사라토명은 직전 대비 변화가 확실한 마필이에요. 이 마필은 검증이 필요하긴 하겠지만은 워낙에 지금 조교 내용이 좋기 때문에 9번 사라토명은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4번 어록도 직전부터 훈련 강도가 올라오면서 상태 자체가 상당히 올라오고 있다. 힘이 차고 있습니다. 여기 직전 입상을 했던 7번 럭키질주, 1번 영광의 제인까지 보실 수 있는 경주인데, 일단은 5번하고 6번은 이제 확실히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9번은 이 변화된 걸음을 보이고 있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4경주입니다. 1300m 6등급 14마리고요. 조교 때 가장 돋보였던 거는 5번 코트윙이네요. 코트윙. 지난번 외곽에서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이제 모래 부분에 대한 적응이 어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코트윙은 직전보다도 더 좋아졌고요. 6번마 서전트 세실도 좋습니다. 지난번에 3착인데 직전보다 조금 더 낮았어요. 그리고 3번 금태, 개인적으로는 요마필을 좀 현장에서 주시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 3번 금태가 이제 선행 찬스죠. 두 번 다 이제 외곽 게이트라서 제 능력 발휘 못했는데 이번에 선행이기 때문에 이거 좀 더 봐줘야 된다. 7번마 비카사랑도 직전에 좀 졸전이었습니다만은 여전히 좋습니다. 뭐 제가 볼 때는 지금 8번하고 11번 같은 경우에 조금씩 낮이고는 있는데 요 4경주는 요 4마리 안에서 끝이 날 공산이 높습니다. 예, 축을 어떤 마필로 가져가느냐가 관건이 되겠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고경주고요. 1000m 혼합 4등급 12마리입니다. 8번 미라클 볼트는 뭐 직전보다 걸음이 더 안정적이네요. 충분히 인정하는 경주입니다. 미라클 볼트, 8번 미라클 볼트. 후착을 찾는 경주인데, 일단 5번 마하챔프도 좋습니다만은 조교 때 가장 돋보였던 마필은 외곽의 12번 터프 컨트리입니다. 이 마필이 이제 관심 마필로 떠오르고 있는 마필 박근만 기수가 직접 조교를 했는데 주행심사 때보다도 훨씬 더 좋아졌어요. 여기에 5번 마하챔프, 그리고 4번 기쁨애가 이 멀쩡합니다. 1000m에서는 선행선입이 다 되는 마필이에요. 4번 기쁨애까지 말씀을 드리겠고, 이 외에는 이제 7번 클린 공주, 요 마필도 가능성 있죠. 11번 글로리 데이즈는 선행을 가야 되는데 뭐 선행 못 가죠. 따라가는 조교를 제가 봤는데 따라가는 거는 좀 아직은 약한 것 같아요. 잘 못 따라가더라고요. 어쨌든 여기는 이제 8번 미라클 볼트 놓고 관심 마필은 12번 이 터프컨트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6경주입니다. 1200m 5등급 암말 경주고 14마리인데요. 일단 4번 라운베라하고 5번 연승공주, 요 마필들이 좀 상당히 올라왔고요. 그리고 7번 미스블루, 1번 대호강자까지 좋은데, 일단 승부조교는 5번 연승공주로 봐요. 연승공주로 보는데 얘가 능력이 되느냐, 이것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안쪽에 대호강자가 사실 박종혁이 관심 마필이에요. 현장에서 요 마필에 좀 더 관심을 가질 계획이고, 8번 메이저 위너도 지난번에 조금 안 좋았는데 이번엔 좋아져 있습니다. 여기 외곽이지만 14번 시크릿 로즈도 상태가 좋은 상황이라, 여기 이제 암말 경주라서 결과는 단순하게 끝날지 몰라도 과정 자체는, 추리하는 과정 자체는 상당히 좀 까다로울 수 있어요. 현장에서 제가 이것저것 살펴보면서 충마 선정을 제대로 해 가야 될 그런 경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6경주 조금 혼전기가 있네요. 일단은 박종혁이는 5번 연승공주를 조기 우승 마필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1번마 대호강자 인코스에 이점이 있고 직전에 1200에 대한 충분한 적응력을 보였기 때문에 대호강자를 관심 마필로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자, 7경주입니다. 1400m 5등급 경주 11마리고요. 승급전을 치르는 1번 포스타. 지난번에도 이 포스타가 요주의 마필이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승급전에 대비한 훈련 상태 상당히 좋고, 7번 월드 챔피언 여전히 좋아요. 선행 가면은 그냥 돌아낼 수 있겠네요. 9번 킹스롤즈가 뭐 제가 볼 때는 지난번에 한번 좀 쉬어갔던 그런 마필인데 요거 좋습니다. 유현명 기수 조교해놓고 지금 서승훈 기수인데 킹스롤즈 요 마필 상태 좋고, 다음에 4번 우승 최고, 4번 우승 최고. 이 마필의 능력 자체는 이제 강하게 보는 마필은 아니에요. 하지만은 훈련 상태는 오카베 기수가 조교를 하면서 아주 좋네요. 여기에 11번 액톤 타이거까지 일단은 훈련 상태가 좋은 마필들. 자, 하지만은 1400이지만은 월드 챔피언이 편안하게 선행 간다면 이 마필이 일단은 일감이 되겠고, 그 다음에 조교 상태로는 1번 포스타가 가장 눈에 띄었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8경주입니다. 1200 혼합 4등급 13마리. 안쪽에 1번 인류천 그리고 2번 팜파스팜. 얘네들이 일단은 화두가 될 수가 있겠고요. 6번 퓨리어스 러너 그리고 13번 당대화신, 특히 6번마 퓨리어스 러너. 자, 이 휴양을 했는데 상태 멀쩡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고 조교도 충분히 했어요. 6번마 퓨리어스 러너 노려볼만 하겠어요. 박종혁이가 요경주 승부로까지 한번 주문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13번 당대화신도 직전에 이어서 계속 좋아지고 있는데, 말씀드렸듯이 안쪽에 1번 인류천과 2번마 이 팜파스팜의 상태도 좋습니다. 특히 1번 인류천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훈련 상태가 좋았지만은 뭐 거리가 1400 그리고 또 외곽 게이트 이런 부분에서 좀 아쉬움을 남겼다라는 측면에서는 오히려 안쪽 1번 게이트로 내려왔다. 이런 부분에서는 요주의 마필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1번마 인류천 주의를 하셔야 될 마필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추천 마필은 6번 퓨리어스 러너입니다. 구경주입니다. 1400m 경주 3등급 4마리, 14마리 출전하는데요. 9번 반지의 제왕은 뭐 지난번에도 강하게 말씀을 드렸고 대상경주 때도 강하게 노렸던 마필이지만은 요번에도 그대로 인정을 하고 들어가는 마필이고요. 상대가 좀 만만치 않아요. 4번 예술이 명운, 요거 좋고요. 그 다음에 13번 세나가 이게 많이 올라왔어요. 현장에서 <clears throat> 이 마필 노림수 축으로까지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정도로 이 13번 세나 많이 좋아졌어요. 그 다음에 이제 14번 와이어2, 지난번에 강추천 드렸던 마필이죠. 사실 이제 6번 샤프게일이나 지금 뭐 8번 코리안 탱크의 상태도 양호하기 때문에 일단은 입상 가능권은 한 6, 7두 정도 된다라고 보고 있는데, 일단은 9번 반지의 제왕이라는 마필이 있기 때문에 이 마필 축으로 해서 후착은 압축해서 여기서 승부를 한번 들어가는 경주가 되겠고요. 일단은 박종혁이는 13번 세나, 13번 세나, 자, 오카베 기수가 기승한 13번 세나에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10경주입니다. 1900m 2등급 11마리고요.
이거 배팅 찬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일단은 조교 상태가 가장 좋은 마필이 2번 상승 모드입니다. 컨디션이 최근 들어서 박종혁이가 본 내용 중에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4번 와일드 버닝은 지난번에 늦추입인데 조금 일찍 움직였으면은 이 마필도 충분히 될 수가 있었죠. 지난번 메인 승부, 이 챔피언 드림 놓고 메인 승부였는데 이번엔 챔피언 드림을 놓고 가지는 않습니다만은 일단 챔피언 드림도 좋고요. 고스트 블론드, 요게 이제 조교 강도를 상당히 끌어올렸어요. 요것도 이제 요주의 마필, 관심 마필이 되겠네요. 그래서 지금 5번 포리스트 볼드까지 해서 요번 경주는 승부를 한번 들어갈 수 있겠고요. 관심 마필은 두 마리 안쪽에 고스트 블론드와 상승 모두 두 마리 마필에 노림수를 좀 두고 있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주 11경주인데요. 오늘의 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승급전의 거리가 늘어난 BK필, 그리고 박종혁이가 뭐 데뷔전부터 아주 거품을 물었던 마필이죠. 부활의 반석, 2번 부활의 반석, 그 다음에 데뷔전에서 여유 우승, 그리고 직전에 3착을 했던 홍콩블루, 최근 상승세의 미라클리지, 뭐 이런 마필들이 강도전을 할 수 있는, 3방 트레일까지 강도전을 할 수 있는 경주인데, 여기서 충만을 강력하게 확신할 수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께서는 승부가 가능하시겠습니까? 분명히 인기 1위 마필이 아닙니다. 인기 1위마가 불안할 수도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박종혁이가 강하게 메인 승부로 마지막 경주를 선택을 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경주. 뭐 다른 건 몰라도 박종혁이가 추천드리는 인기 3, 4위권의 충만은 무조건 들어옵니다. 지금 뭐 조교 내용이라든가 마필의 능력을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마필에 대한 믿음감 확실하게 실어드리는 마지막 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송을 마치겠고요. 저는 현장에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